더 이게 문제가 있구나.
그렇죠.
네.
말씀하시는 걸 처음에 들을 때는 그냥 뭐 이렇게 하고 있다가 그래요. 4. 몇 프로도 나왔어요. 3. 몇 프로도 나왔어요.
4.7%.
네, 그런데 0. 몇 프로가 나오는 후보는 계속 언급을 하고 지금 4.7%가 나오는 후보는 언급을 하지 않고 그걸 조사하다 보니까요.
그렇습니다. 언급을 안 하고.
너무 많이
그러니까 제가 이 칼을 들고 나왔잖아요.
지금 계속 여론조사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법학자죠. 근데 세상이 다 공정하고 공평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 여론조사를 보면서요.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진짜 이상하다. 여기 계신 분들 이분 모르는 사람 없어요. 거짓말 안 보태고요. 허경영 하면 다 알아요. 동네에서. 그런데 왜 여론조사에는 이름을 언급 안 하고 제가 계속 이제 관심을 갖고 찾아봤더니 김동연 0.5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분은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건 이상하다. 이건 법치적인 관점에서도 정의 관점에서도 인권 관점에서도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허경영 후보님이 지금 하시고 있는 거에 저희가 계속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후보님 어떠십니까? 지금 이렇게 어려운 난관을 뚫고 지금 걸어가시잖아요. 근데 선구자는 원래 힘들고 독수리도 원래 힘들다고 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조금 알아주니까 좀 반가우시죠?
그런데 우리가 송곳을 호주머니에 넣어놔서 아무리 숨길래도 반드시 송곳이 나오잖아요.
네. 나오죠. 튀어나오죠.
튀어나오죠.
네.
그래서 아무리 호주머니에다가 낭중지추라고
네.
네.
호주머니 주머니 낭자, 주머니에다가 송곳을 넣었다.
네. 네.
장중지초. 예?
네.
그러니까 송곳을 주머니에 넣어도 절대 나온다.
무조건 나온다.
그래서 제가 지금 왜 1강을 이야기하냐면은 나를 똑같이 대립이 내주고 똑같이 저렇게 해버리면
네. 그러니까 평등하게 같이.
네. 그렇죠.
했더라면 1강입니다.
어,
1강인데 지금 불공정한 언론 보도 때문에 2강 3중이 돼 있는 거예요.
네.
3중.
네.
실제 우리가 아는 영적으로 바라본다면 1강인데 지금 이런 부조리한 이런 불공정한 선거법을 적용하는 이런 언론 때문에 제가 3중이 돼 있는 거죠.
네. 네.
네.
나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래서 내가 1강을 이야기하는 것은 이미 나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서 오늘 방송 제목이 뭔지 모르시죠?
네.
15개 언론사에 내용 증명 보낸 허경영. 왜? 이게 제목이었습니다.
예.
자, 정 변호사님 계속 설명해 주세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이해하기 쉽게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선생님께서는 다음 인물 가운데 차기 대통령 후보로 누구를 지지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요. 1. 이재명, 2. 윤석열, 3. 안철수, 4. 심상정, 5. 기타 후보, 6. 지지하는 후보 없음, 7. 모름 무응답. 이렇게 질문을 해도 현재 그 여론조사 기준에 위반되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앞에 거명하는 후보를 누구로 할 것인가는 의뢰자에게 재량권을 주고 그 다음에 기타 후보 지지하는 후보 없음 모름 무응답이라는 항목을 여론조사 항목을 넣으면 이게 여론조사 기준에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하게 하면 이런 거죠. 자, 1. 안철수, 2. 이재명, 3. 기타 후보, 4. 지지하는 후보 없음, 5. 모름 무응답. 즉 윤석열을 빼고 여론조사를 해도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아, 그렇게도 되는 겁니까?
아, 그렇죠.
그러면 만약에요. 이건 질문입니다.
네네.
1. 허경영, 2.
네.
심상정, 3.
네.
김동연 이래도 돼요?
되는, 그다 아니죠. 4. 기타 후보, 5. 지지하는 후보 없음, 6. 모름 무응답.
그럼 그렇게 만약에 조사를 해서 대통령 후보 1위 허경영 이렇게 나가도 그럼 잘못된 건 아닌 건가요?
잘못된 게 아니죠. 현재의 기준에 따르면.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좀 이상하네요. 좀 이상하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거를 물어볼 때 후보 이름을 누구로 4명을 넣던 5명을 넣던 기타 후보 지지하는 후보 없음 모름 무응답을 넣으면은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여론조사를 해보면 우리 허경영 후보가 3위로 나오는 게 이제 여러 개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3위 후보를 안 넣어?
그렇죠.
이거는 불법이야, 위법이야, 이제 이렇게 질문을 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름을 재량이고 그 다음에 기타 후보 지지하는 후보 없음 모름 무응답 이렇게 하면 아무 문제 없어요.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아마 요번에 허 후보님께서 아무리 그래도 객관적인 여론조사 기준이 있는데 그래도 적어도 안철수 심상정과 같은 수준으로 나오는 본인을 포함시켜야 하고, 그리고 한참 차이가 나는 김동연을 거기다 넣어주면서 허 후보님을 넣지 않는 것은 매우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이제 지적하기 위해서 아마 어떤 조치를 취하신 것 같아요.
아, 그 내용 증명을 보내신 거네요.
맞습니까? 네. 예, 그러신 것 같네요, 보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러면 15개 언론사에 보내셨지만 앞으로도 더 보내시겠네요. 그렇게 만약에 나올 경우에는요.
그게 그 선거법 위반에는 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어떤 게요? 네.
거기서 모름, 뭐 무응답 이런 게 있는데 거기서 넣어서는 안 될 부분을 여론조사 하는 사람들이 지금 넣고 있어요.
네, 네.
네.
그게 잘못입니다.
아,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게 가능하면, 자, 여러분들 누구를 지지합니까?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요. 1. 이재명, 2. 윤석열, 3. 허경영, 4. 기타 후보, 5. 모름, 6. 지지 후보 없음. 이렇게 물어본 다음에 확고한 3등 이렇게 얘기해도 아무 문제 없는 거 아니냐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죠? 네. 예. <laughs>
근데 우리가 중앙선관위가 여론조사 기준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여론조사를 남발해서는 안 되고,
이게 지금 이 여론조사로서 방향을 몰아가는 것 같아요.
뭐라 하는, 그러니까 이 여론조사가 여러분들이 맞다고 생각한다면 참고로 알고 계세요.
네. 네.
미국 대선에서 전 세계 여론조사 기관이 힐러리 100% 당선이에요.
네. 그 당시에. 예, 예.
트럼프 100% 떨어져요.
네.
근데 트럼프가 붙었어요.
네.
그렇죠.
내가 이 말씀하는 이유는 이 여론조사 기관들이 이미 그걸 설정해가지고 당선자를 만들고 있어요.
네.
이게 민주주의의 중대한 결점입니다.
네.
민주주의의 3대 원칙, 행복 추구의 원칙, 인간 존엄의 원칙, 절대 공평의 원칙.
네.
우리가 법대에서 배웠죠.
네, 네.
저도 법대를 다녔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정부 법대예요.
우리 셋 다 법대예요.
그래요.
<laughs>
<laughs>
절대 공평의 원칙에 어긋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네요.
절대 공평.
네.
그러니까 이것도 국민의 5대 권리.
네. 그러니까 헌법권이네요. 헌법권에.
청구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자유권.
그럼 이거 위헌이네요.
그렇죠. 이 헌법에 우리 5대, 국민의 5대 권리에서 청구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자유권.
네.
여기서 세 번째 있는 평등권.
아니, 그것도 다 외우세요?
아니, 제가 헌법을 전공해서 헌법을 다 외우죠. <laughs> 그러면 이 세 번째 있는 평등권을 저해하고
네.
네.
민주주의의 3대 원칙에 있는 행복추구의 원칙 틀렸고요.
네. 네.
인간 존엄의 원칙, 절대 공평의 원칙을 어긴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건 노다지 헌법을 유린한 거 아닙니까?
네.
민주주의 3대 원칙을 유린하고.
그러네요. 그럼 이거 위헌,
그렇잖아요.
헌법 소원하셔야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중에 내가 대통령이 된 다음에 처벌하겠다.
네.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
아니, 근데, 아니, 그 전에 이건 헌법 소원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헌법 소원하면은 무조건 각하됩니다.
왜냐면은요. 아니, 그래도 <laughs> 원래 그러잖아요. 스텝을 해야 된다. 허경영 후보가,
그래서 내가 250명 이상의 국회의원 후보를 냈죠.
네.
네.
그러니까 비례를 한 10명 정도 국가혁명당에 올 수가 있었어요.
아, 그때요?
네.
네네, 네.
그때 여성 후보를 30% 내보냈죠.
네.
예, 그래서 그때 다
국가에서 8억 4,200을 받았죠.
네.
나눠주셨고.
우리나라 정당사의 신기록을 몇 개를 세웠어요.
네.
네.
전국에 후보를 냈다는 거예요.
네.
네.
군소정당이.
네네.
음.
또 여성 후보를 최고로 많이 내가 77명을 내가지고
네.
음.
국가에서 돈을 8억 4,200을 처음 받았다는 거.
네.
네.
이런 정당사에 없는 기록을 3개나 깬 국가혁명당이 그런 당의 후보를 배제하고 지금 공무원 하다가 갑자기 부총리 하다가 대통령 나왔다는 김동연 후보, 당도 아직 안 만들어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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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이제 만든다면서요.
예, 그래.
네.
그 사람이 0.5%인데 그 사람을 넣고 창당 정당사의 신기원을 가지고 있는 허경영 후보를 빼면서 이런 것을 조작하는 언론사들, 나중에 한번 철퇴를 맞을 때가 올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여러 뭐 요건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심상정이나 안철수의 경우에는 여론조사 결과도 그렇지만 그 해당 정당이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대로 명분이 있을 수 있는데,
있죠. 명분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김동연은 무소속입니다.
김동연이, 그렇죠. 김동연이 들어가는 건 좀, 그렇죠.
아직. 무소속.
정당도 없지 않습니까, 지금.
뿐만 아니라 정당도 없고.
그렇죠.
정당도 없어요. 나는 정당사에 어떤 국가적으로 볼 때 그 사람은 5%가 안 나와도 넣어야 될 만한 이유가 있는 후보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모시고 방송을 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생각들을 자꾸 하다 보니까 더 이게 문제가 있구나.
그렇죠.
네.
말씀하시는 걸 처음에 들을 때는 그냥 뭐 이렇게 하고 있다가 그래요. 4. 몇 프로도 나왔어요. 3. 몇 프로도 나왔어요.
4.7%.
네, 그런데 0. 몇 프로가 나오는 후보는 계속 언급을 하고 지금 4.7%가 나오는 후보는 언급을 하지 않고요.
그렇습니다. 언급을 안 하고.
그거 조사하다 보니까요. 너무 많이
그러니까 제가 이 칼을 들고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뭐 제일 좋은 결과가 나온 4.7%만이 아니더라도 뭐 오늘 발표된 것에도 3.3%, 심상정 안철수는 3.2% 나왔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 갤럽인가 여론조사 기관에서 그 이외에 필요한 그런데 지금 뭐 김동연 후보의 경우에는 방금 지적하신 것처럼 1%가 채 안 되는 그런 지지도가 나오는데 정당도 없고, 그죠?
여론조사 기관마다 차이가 있어도 항상 3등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거기 국회의원도 없고, 그죠? 여론조사 지지도도 1%도 안 나오는 김동연은 5명의 이름을 거명할 때 포함을 시켜주면서 안철수나 또 심상정과 거의 같거나 더 오히려 여론조사 결과가 앞서는 우리 허 후보님을 여론조사 대상에서 빼고 기타 후보로 포함시키는 것은 이거는 차별적인 행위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리고 헌법을 위배하고 있고, 나중에 제가 이제 법적인 조치를 하면은 꼼짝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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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한 번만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완전.